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비트코인, 이더리움 거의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을 한 후 상승을 했지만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Ascending triangle 모양으로 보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오만 오천 불 정도까지 하락을 할 수 있다. 이게 보통의 이견인 것 같습니다. 이 차트는 카포의 차트를 가져왔는데 카포 말고도 이 정도 선에서 상승하겠다는 그런 차트들도 있겠지만 보통 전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시간을 가져야 한다, 그런 추론이 많습니다. 다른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을 이용한 비트코인을 한번 조사해 봤는데 이 트라이앵글을 깨고 상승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오만 천 불까지 하락을 한 후 다시 반등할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인데 결국은 이 트렌드 라인을 따라서 저점을 계속 높여 가겠죠. 삼만 불일 때가 있었고 사만 불, 사만 이천 불일 때가 있고 다시 한번 고점을 만들고 다시 하락을 해서 전 고점들을 높여 나가고 결국엔 또 상승해서 이 큰 삼각형 트렌드 라인을 깨고 나갈 것이다. 자, 각각의 이 삼각형을 본다면은 삼각형 다시 한번 상승할 기회가 있지만 상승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오만 오천 불, 오만 육천 불 선에서 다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약간의 하락한 후 상승하는 게 최선의 시나리오인데 최악의 시나리오라면은 오만 불대까지 떨어진 후 상승을 하는 것이지만 또 하락론자의 얘기를 보면 이곳에서 한 번 더 하락해서 사만 불까지 갈 것이다, 삼만 불까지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삼만 불, 사만 불은 가능성이 희박해 보입니다. 만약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천 불, 즉 백만 원 정도를 투자했다면은 어느 정도 수익을 얻었나? 제일 밑에 있는 비트코인부터 보면 두 배 정도 됐습니다. 이천백사십 불, 그리고 이더리움은 여섯 배가 됐죠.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는 열한 배, 비엔비 코인은 열다섯 배 정도, 도지코인은 오십칠 배가 되었다. 솔라나는 백육십이 배의 엄청난 수익을 얻었지만 쉬바를 투자했다면 팔십만 배의 수익을 얻었다. 이거 어마어마한 거죠. 보통 이런 코인들을 오래 보유하지가 않습니다. 하루 이틀 보유했다가 팔고 이 정도뿐이 할 수가 없습니다. 상당히 불안하고 이 밈코인이라는 거에 대한 인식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얻으려면은 일 년 내내 보유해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쉽지가 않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죠. 도지코인도 산 적이 있지만 잠깐 보유했었다.
알트코인 셰르파가 자기의 앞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앞으로 두 달, 세 달은 엄청나게 재미가 있을 거다. 나의 계획은 비트코인을 거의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뭐 엑스알피나 다른 코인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거의 주로 가지고 있는데 조만간에 비트코인을 알트코인으로 바꿀 것이다. 그 다음에 삼월 되기 전에 알트코인들을 cash로 바꾸거나, 즉 현금으로 바꾸거나 다시 비트코인을 살 예정이다. 그러면서 행운을 빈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이런 걸 할 예정이라고 큰 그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사람 중에 아직까지도 비트코인만 보유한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알트코인을 stable coin처럼 사용을 해서 다른 코인을 사고 팔고 그러고 있습니다. 크레더블 크립토가 앞으로 향후 엑스알피가 이런 그림을 그릴 거다라고 그래프를 올렸는데 이건 XRP 차트가 아닙니다. 데이터 공유 프로토콜 오리지널 트레일의 TRAC, 트랙이라는 코인입니다. 여기까지가 너무나 비슷하다. 그래서 XRP 가격 구조가 오리지널 트레일의 트랙과 유사히 보인다. 가격 구조를 비교했는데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이미 엘리어트 파형으로 이더블유 wave로서 다섯 번째 파형이 진행되어서 트랙은 최근 코인베이스 프로에 등재된 후 삼백 퍼센트의 이상 상승했다. 즉 세 배가 상승했다. 엑스알피도 세 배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겠지요. 엑스알피가 트랙과 유사한 경로를 따를 것으로 예상하고 엑스알피는 삼 불 사십까지 다시 상승할 거라는 XRP 예상 가격을 내놨습니다. 이것이 아까 본 트랙과 비슷한 XRP 현재 차트인데요. 엑스알피를 엘리어트 파동으로 트랙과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가 남겨졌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삼 파가 될 수도 있고 오 파가 될 수도 있지만 이 그림상은 마지막 오 파를 예상하는 파형으로서 트랙이 가졌던 그 가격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 구조다. 삼 불 이십, 삼 불 오십까지 한 달, 두 달 안에 볼 수 있는 가격이다. 이렇게 전망을 예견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예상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이미 정점에 달았다. 이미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알트코인 랠리를 위한 모든 준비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다. 이더리움이 새로운 alt 시장을 시작할 것으로 이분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더리움 사천 불 이상 오르면은 알트장이 시작된다는 많은 사람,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하고, 하지만 아직까지 이더리움만 올랐지 많은 코인들이 오르고 있지 않고 선별적으로는 올랐습니다. 그래서 부분적인 알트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지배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반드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다는 것을 아니라고 말해서 크레더블 크립토는 비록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가 않고 이더리움이 알트 시장을 시작할 것으로 보고, 그 말은 후에 알트코인이 모두 상승할 것이다. 십이월 달부터 상승한다고 보면 되겠죠. XRP 또한 완벽한 세 배, 삼백 배의 상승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자, 라울팔의 새로운 비디오를 잠깐 설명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라울팔한테 많은 chartist, 비트코인 전망하시는 분들이 십이월 달에 이 사이클이 끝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알트장은 길지가 않았다. 두 달, 세 달이면은 다 끝났다. 알트장이 어떻게 육 개월이 있냐, 알트장이 어떻게 일 년 있냐라는 라울팔과 같은 또 다른 전략가들한테 말을 하고 있죠. 요즘은 트윗이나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발달돼서 바로바로 일론 머스크나 유명한 사람한테 트윗을 합니다. 그분들이 볼지 안 볼지 모르지만 그러면 그분들 중에 보고 답변을 하는 거죠. 그리고 답변을 못할 시에는 이렇게 방송으로 만들어서 내보내기도 합니다. 라울팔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월에 알트장 끝난다는 것은 내 생각과 다르다. 내 생각은 probably have a sell off라고 말했습니다. 패닉 셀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좀 오르니까 겁먹어서 다 팔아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할 것이다, 붕괴할 것이다, 깜짝 놀랄 것이다. 이래서 바이낸스의 씨이오 자평 자오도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닌가 또 생각됩니다. 제가 그 사람들의 하나하나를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을 비교해 보면 사람들이 조금 올라서 판다. 기다리지 않고 조금만 이, 이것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의 영상을 한번 보면은 패닉 셀은 이루어졌다. 이게 어떻게 우리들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고통이 시작되지만 시장은 다시 반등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패닉 셀이 없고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을 만드는 것은 브이아이피 어떠한 세력들도 있지만 우리 자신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이 점 영의 출시가 암호화폐 주기를 육 개월 더 연장할 수 있는 대규모 랠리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하고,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고 몇 달 안에 출시될 수 있고, 그리고 솔라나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코인들이 실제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면은 기관들이 더욱더 접근성을 넓히고 들어올 것이고, 이런 자산은 분기별로 결정되는데 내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기관들의 엄청난 유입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이 모든 것을 정리해 보면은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이 점 영, 이티에프 등과 나머지 이런 튼튼한 펀더멘탈이 있는 알트코인들이 기관들의 채택에 의해서 랠리는 이어질 수뿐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공급의 십일 퍼센트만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난 공급의 문제가 있다. 조금 더 연장해서 본다면은 우리의 주기는 삼월과 유월 사이에 또 한 번 확장될 것으로서 하락장이 넘어가기 전에 다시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서 그것은 새로운 단계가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을 미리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한 달 뒤도 모르는 이 크립토 시장을 어떻게 일 년 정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라울팔이나 산전수전 다 겪고 그리고 주식에서 헤지펀드들의 롱 숏 그런 거 모든 것을 다 견뎌낸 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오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우리의 기존에 있는 뇌를 가지고는 새로운 세상이 올 수 없다. 새로운 시스템에서 새롭게 생각해야 된다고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라울팔은 크립토가 현재 이조, 삼조 달러인데 앞으로 그것은 이백조 달러에 이를 것이다. 백 배 이상이 오를 것이다. 누구도 이 크립토 시장이 백 배 이상 오르는 것을 본 적도 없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조차 없지만 여러 가지 이유와 여러 가지 시스템에 의해서 결국 모든 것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여서 크립토 시장은 새롭게 태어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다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걸 안다 해도 돈을 벌 수 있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변동성을 이해하는 것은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라고 마지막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준비된 자만이 쟁취할 수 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